맛보는 순간 그래, 이 맛이야.
그거 맛있어, 언니?
시식이 식사가 돼버리게 하는 맛.
이것도 맛있어요, 언니.
맛있구나. 조미료를 안 넣어서 그런지 참 담백하고 입에 텁텁한 맛이 없어요. 깔끔해요.
오, 자극적이지도 않고요. 너무 맛있어요.
친정엄마가 옛날에 해주셨던 그 맛이랑 비슷해가지고 자꾸 오게 되고 그렇습니다.
사실 세자매 반찬 가게는 이런 손님들의 반응 덕에 시작됐습니다.
삼형제가 식당을 한 20년 정도 했는데요. 손님들이 반찬을 맛있다고 많이 사가시고 그래가지고 이게 반찬 가게를 열게 됐어요.
그렇다면 직접 키운 식재료로 어떻게 맛을 내시는지 안 볼 수가 없겠죠. 우선 잡채는 직접 짠 참기름이 첫 번째 비법이고 이 부추가 두 번째 비법입니다.
시금치를 넣어야 되는데 여름에는 쉬어요. 그래가지고 저기 여름에는 이게 부추를 넣으면 덜 쉬어요.
그렇게 부추와 버무린 잡채는 맛도 깔끔하고 식감도 아삭해서 특히 여자분들 입맛에 딱이라네요. 그리고 그 다음은 바로 순두부찌개. 미리 고추기름이랑 새우젓을 볶아주는 게 비법이에요.
두부하고 저기 새우젓은 궁합이 잘 맞거든요. 이 새우젓을 넣으면은 훨씬 감칠맛이 나고 맛있어요.
우러날 대로 우러난 양념에 물을 부어주시고 순두부와 버섯 그리고 각종 채소를 넣어주면은 속이 싹 풀리는 순두부찌개가 완성됩니다.
아니, 어머니 하루에 몇 인분이나 만드세요?
한 100인분 하는데요. 금세 나가요. 금세 떨어지면 또 다시 또 하고 그때그때 많이 해요.
100인분을 만들어놔도 순식간에 동일하는 반찬들, 그중에서도 추석 시기에 특히 사랑받는 나물들은 없어서 못 팔 지경이랍니다. 단골 손님들은 그래서 언제나 양손이 한가득.
조금 늦게 오면은 음식이 떨어져서 빨리 와야 돼요.
좀 더 편안하게 맛있는 가정식을 먹을 수 있으니 손님도 만족이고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반찬 가게도 행복해지는 순간이죠. 자, 여기서 안 물어볼 수 없는 한 가지.
아니, 사장님, 여기 도대체 매출이 얼마나 돼요?
네. 아, 저희 연매출이요? 이거 비밀인데. 저희 그래도 한 1년에 한 매출이 한 4억 정도 됩니다.
진짜 억 소리 나는 손맛이네요. 그렇다면
월급이 얼마예요?
저는 비밀인데요.
어머니 월급 얼마예요?
아유, 비밀입니다.
KBS.